아니야? 안녕하세요. 애용띠용입니다.
우와. <laughs> 오늘 지금 여기는 카라반입니다.
음.
여기 엄청나죠?
엄청나.
와, 여기 있을 거 다 있고 부엌도 있고 물도 엄청 잘 나오고 여기 화장실도 기가 막히고 뭐 이 정도면 뭐 여기 침대도 네 개나 있고.
음, 물도 나와. 음.
캠낚 갈 겁니다.
아, 캠낚.
자연산 고기를 잡아서 보리멸, 우럭 뭐 안 하고 서해에 있는 락피쉬들 대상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놀래미나 뭐 이런 것도 떠먹으면 맛있잖아.
요 캠핑장에서 걸어서 오 분도 안 거리는 거리에 낚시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니까 거기에 도착해서 카메라 다시 켜보자고.
응. 응. 알겠다. 가보자고.
가보자고.
하지 마라. 저 멀리서 걸어오는 개빡친 김혜용 씨. 포인트 잘못 찾아가갖고 화가 잔뜩 났습니다. Hi.
Hi. 여기가 맞는 것 같기도 하네.
어, 여긴 것 같아. 저기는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여기 끝에서 자리 잡고 있어. 나 미끼 가지고 올게.
어.
무언가 잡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오늘은 뭐라도 잡는 게 목표야.
뭐라도 잡아서 기깔나는 한 입이라도 회를 떠먹어봤으면 좋겠어요.
어. 어. 그래서 오늘은 기깔나는 변태채비 지그에다가 지렁이 두 마리 달아갖고 뭐라도 잡아보겠습니다. 이거 안 먹을 수가 없어. 그쵸? 어디까지 던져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
멀리.
뭘.
최대한 멀리.
이게 단데? <laughs>
문제가 크네.
아, 끌었어. 그냥 내가 잡은 숭어채비 해야겠다.
너가 잡은 숭어채비 아니고 내가 잡은 숭어채비.
아이씨.
숭어는 내가 잡았거든. 오케이?
정말 말이 많네.
오케이?
그래 그래, 네가 잡은 숭어채비.
네. 제가 오늘 고기를 잡을 것 같나요, 갈매기씨? 갈매기씨. 죄송합니다.
자, 다시 채비했습니다. 이띠용이 잡은 숭어채비라고 하래요.
그렇지. 그렇지.
육호뽕돌에다가 옆에다가 바늘 달고 지렁이 한 마리. 필승 채비, 뭐라도 잡아올 수 있는 채비.
뭐라도 잡아보시죠.
뭐라도 잡아보겠습니다. 슈.
와.
안 되겠다. 여기 여기 또 밑바닥 너무 걸리는데?
야, 삼십 분 됐어. 그래도 벌써.
아, 진짜?
어.
아, 채비만 이십 분 한 것 같은데?
맞아.
오! 오!
잡았어요?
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laughs>
잡았어요!
야, 심지어 놀래미야.
어.
귀여워.
잡았어요! 어머, 어머, 가만히 있어.
차마 먹을 수 없는 사이즈.
한수. 어, 이건 안 돼. 일 차 시도 실패. 그렇게 됐습니다. 그렇게 됐어요. 이따 저녁에 집어등 켜고 해봐야지. 이따 봐요.
자, 여기가 좋은 점이 입실을 해서 하루 일 박을 묵게 되면은 이렇게 밭이 있거든요. 채소 하우스.
사장님이 직접 키운.
어. 여기에 있는 모든 채소와 과일과 야채가 무료입니다.
미안해, 먼저 땄어. <laughs>
<laughs> 고기는 못 잡았지만 그래도
어. 물고기는 못 먹어도 소고기는 먹을 수 있잖아.
음, 난 사실 베지테리언이야.
와.
짠! 와, 여기 토마토도 있고 이거는 뭐지? 와, 와, 귀여워. 여기 애기 수박.
뭐? 이!
<laughs> 좀 큰 거 없나? 근데 아직 먹기는 좀.
수박이 아직 다 이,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요.
<laughs> 귀여워. 잘 자라고 있어.
이거 먹으면 안 되나?
너무 조그매. 아직 하얄 것 같아.
아, 빨리 하면은 드시겠다?
아, 그럼. 우와, 오이야, 오이.
오이, 오이.
여기 오이. 오이.
이거.
우와! 우와, 이거 먹어도 되겠다, 그치?
어.
오이 꼭다리 따야 되거든, 저 위에.
위에 꼭다리?
어.
좋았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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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하나면 되겠지?
어, 이거 뭐지?
어. 우와, 토마토, 이건 왕토마토인가 봐.
응.
우와.
우와. 야.
이야, 씨, 마트에서 파는 거야.
아니, 마트에서 이것저것 사왔는데 괜히 사왔어.
그니까. 우와. 이것도 따도 되겠다.
어머, 와, 따, 따지는 느낌 되게 좋다. 안 죽어?
맛있어?
응.
<laughs> 너 배고픈 거 아니야?
진짜 하나 먹으면
이 차 도전하러 갈라 그랬는데 시간이 마침 간조네.
어.
그래갖고요, 새로운 비전을 찾으러 갑니다.
<laughs> 뭐래, 진짜 뭐라도 잡겠다는 의지 오진다.
<laughs> 바지락 잡으러 갑니다.
<laughs> 잡을 수 있을까?
하하. 하하하.
<laughs>
잠자리 때 착.
그러니까 이거 뭐야?
멋쟁이.
그 모자, <laughs> 뭐 하려고 가져가는 거야?
어? 만지기 무서운 거 나오면은 이걸로 건지게.
<laughs>
<laughs> 여기서 한 오 분 정도 걸어가면은 바지락 포인트가 있다고 해서 거기에 도착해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바지락 let's go.
Let's go.
<laughs>
못 참지.
뭐야? 나왔어. 바지락. 일단 너.
일단 넣어.
일단, 일단 캐. 계속해. 어! 바지락.
나왔어?
바지락. 쉽지 않아. 바지락?
응. 두 알.
물이 차는 것 같다. 가자. 작고 소중한 여덟 마리. 우리 내일 우리 아무것도 못했잖아.
어.
저기 배에 있는 동생 부르자.
행복해.
정말? <laughs> 정말? 과연 어디까지 실패할 것인가를 하는 건가? 결국 지인 찬스.
삼 차 시도. 배낚시.
이거는 실패할 수가 없어.
<laughs> 가자. 개님, 나 갔다 올게. 짠.
아니요. 캠핑장 옆에 바로 레저보트 타는 데가 있어갖고.
지금 여기 다 배예요.
어, 레저보트. 우리가 지금 이 차 시도까지 꽝을 쳤잖아? 뭐 좀 잡아가야 될 것 같아갖고 필살기 동생을 불렀습니다.
뭐라도 잡기.
응.
성공해주세요.
네, 화이팅!
후, 후후, 후후. 간다. 좋았어.
가보세요.
뭐예요? 야.
참돔을 잡아보겠어.
오, 초초초초초초초초초. 있어요?
어, 있어요, 있어요. 고기 있어요. 고기 있어요. 고기 있어요. 어, 그냥 올라오는데요? 어, 참돔 같은데? 꾹꾹 하는데?
어.
어씨, 놀래미잖아?
아, 투...
짠! 어!
안녕.
죄송합니다. 보셨잖아요, 고기 달려있는 거. 보셨잖아요, 그죠? 놀래미 잡아보셨어요?
네네.
저만한 거 잡아보셨어요?
네네.
맛있는 건데 아쉽다. 오,
정신 차리고 잡으라고.
정신이 차려져야 잡지요.
응? 어, 있어, 있어, 있어.
커? 오, 막 치는데?
어, 쳐. 백조기, 백조기.
오, 백.
백조기!
오, 백조기!
근데 좀 한 두 바퀴, 세 바퀴 감았어.
여기.
올해 첫 백조기다.
어, 반찬이 되거라.
반찬이, 나의 반찬이 되거라.
짠.
예.
예.
밥반찬 한 마리씩은 먹을 수 있겠군.
오늘
보리멸 잡고 싶다고 노래를 부르더니 예쁘게 생겼어, 보리멸 진짜.
얘 비린내도 많이 안 난다고.
응. 오, 왔다!
어머, 어머 귀여워라.
대박! 이 언니 되게 잘하네?
응.
짜라란. 나쁘지 않았다.
응. 나가면 뭐라도 잡네. 보리멸, 백조기, 광어, 참돔.
놀래미. 삼 차 시도는 성공적이구만. 후방.
엔진 시동 끄시고 엔진 트림 최 출발합니다. 자리에 앉아 꽉 잡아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 입항했습니다. 우리 이박 삼 일 동안 여기서 먹고 자고 식물도 따고 채집도 하고 어, 여기서 오늘 너무 재밌게 놀았습니다.
어, 뭐, 별거 별거 다 했다, 야.
시기가 시기인 만큼 지금 고기가 그 워킹 낚시로는 좀 잡기가 힘든 시즌이어서 배를 타봤는데 역시 배 타니까 나오네.
음, 거의 서해에 나오는 물고기를 다 잡았지.
여러분 여기 놀러 오셔서 저희가 즐긴 만큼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알찬 시간이었다.
그러면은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